경미한 보험사고 처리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기간이 종료된 차량입니다. 타이어와 휠의 상태가 양호하네요. KB 차차차 진단중고차는 내외관 상품화가 완료되어 신차처럼 깨끗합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과 트렁크 내부를 살펴볼까요? 트렁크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전동 트렁크 방식으로 편리하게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처럼 차량 내관 전체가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결과 단순 수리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앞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연평균 주행거리에 비해 보통 수준입니다. 화면처럼 다양한 안전편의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옵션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포함되어 있네요. 스티어링 휠에서 열선 핸들 조작이 가능하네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내비게이션 확인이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후방 카메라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좌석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라 사용이 편리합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으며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뒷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 뒷좌석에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